봄 십칠 감각계발을 왜 해야 하는가? 봄 십칠 감각계발을 왜 해야 하는가? 현재 당신은 생각이 끊임없이 일어나는 상태로서 생각이 감각이 일어나지 못하도록 억누르고 있는 상태에 있습니다. 그러므로 감각을 살려내어야 합니다. 감각을 살려내는 방법이란 감각을 일깨우고 활성화하는 것입니다. 감각을 살려내는 방법이란 무엇입니까? 자기의 말소리를 자기가 듣는 것이 감각을 계발하는 첩경입니다. 일상생활에서 자기의 말소리를 듣는 것은 그동안의 버릇으로 인하여 대단히 어렵습니다. 그래서 책 읽기를 통하여 자기가 읽는 소리를 듣는 과정을 통하여 눈으로 글씨를 보고 본 그대로를 입으로 발음을 하고 나오는 소리 그대로를 귀로 듣는 연습을 하는 것이 감각을 계발하는 첩경입니다. 이렇게 하여 감각이 계발되면 일상생활 가운데서 자기의 말소리가 들리기 시작합니다. 자기의 말소리가 들리기 시작하는 순간이 감각이 생각을 이기는 순간입니다. 이 순간이 생각에 억눌려 있던 감각이 놓여나는 순간인 것입니다. 생각에 억눌려 있던 감각이 생각을 뒤집어 엎고 승리를 거둔 순간인 것입니다. 그러한 순간 본연의 자기가 깨달아집니다. 무심 일심의 정체를 항상 존재해왔던 그 상태를 드디어 깨닫게 됩니다. 상극의 관계에 있던 생각과 감각이 하나로 조화 통일된 무극이자 태극인 상태를 깨닫게 됩니다. 각각 놀던 감각과 생각이 둘이 하나가 되면서 원이 이루어집니다. 이것이 우주 만유가 창조되고 유지되고 소멸되는 근본 자리입니다. 그것이 본연의 자기입니다. 본연의 자기는 감각계발로 인하여 드러나고 깨달아집니다. 그래서 감각계발을 하여야 하는 것입니다. 생각에 억눌려 무디어지고 무의식이 된 감각을 살려내지 않고서는 본연의 자기를 깨달을 수 없습니다. 그래서 감각과 생각으로 벌어지기 이전의 상태를 회복하여야 합니다. 무극이자 태극인 상태로 돌아가야 합니다. 여기에서 고요하면서도 뚜렷한 상태가 되어집니다. 정신이 차려집니다. 정신이 차려져야 감각과 생각이 말을 듣습니다. 정신이 차려진 상태에서 옵션이 걸립니다. 정신이 차려진 상태에서는 해결되지 않을 일이 없습니다. 막히고 괴로울 일이 없습니다. 전지전능하고 무불통지입니다. 이것이 본래 우리가 타고난 잠재 능력입니다. 이것이 인간성 회복입니다. 이것이 인간개발 자아완성의 길입니다. 봄 십칠 감각계발을 왜 해야 하는가? 봄 십칠 감각계발을 왜 해야 하는가? 현재 당신은 생각이 끊임없이 일어나는 상태로서 생각이 감각이 일어나지 못하도록 억누르고 있는 상태에 있습니다. 그러므로 감각을 살려내어야 합니다. 감각을 살려내는 방법이란 감각을 일깨우고 활성화하는 것입니다. 감각을 살려내는 방법이란 무엇입니까? 자기의 말소리를 자기가 듣는 것이 감각을 계발하는 첩경입니다. 일상생활에서 자기의 말소리를 듣는 것은 그동안의 버릇으로 인하여 대단히 어렵습니다. 그래서 책 읽기를 통하여 자기가 읽는 소리를 듣는 과정을 통하여 눈으로 글씨를 보고 본 그대로를 입으로 발음을 하고 나오는 소리 그대로를 귀로 듣는 연습을 하는 것이 감각을 계발하는 첩경입니다. 이렇게 하여 감각이 계발되면 일상생활 가운데서 자기의 말소리가 들리기 시작합니다. 자기의 말소리가 들리기 시작하는 순간이 감각이 생각을 이기는 순간입니다. 이 순간이 생각에 억눌려 있던 감각이 놓여나는 순간인 것입니다. 생각에 억눌려 있던 감각이 생각을 뒤집어 엎고 승리를 거둔 순간인 것입니다. 그러한 순간 본연의 자기가 깨달아집니다. 무심 일심의 정체를 항상 존재해왔던 그 상태를 드디어 깨닫게 됩니다. 상극의 관계에 있던 생각과 감각이 하나로 조화 통일된 무극이자 태극인 상태를 깨닫게 됩니다. 각각 놀던 감각과 생각이 둘이 하나가 되면서 원이 이루어집니다. 이것이 우주 만유가 창조되고 유지되고 소멸된 근본 자리입니다. 그것이 본연의 자기입니다. 본연의 자기는 감각계발로 인하여 드러나고 깨달아집니다. 그래서 감각계발을 하여야 하는 것입니다. 생각에 억눌려 무디어지고 무의식이 된 감각을 살려내지 않고서는 본연의 자기를 깨달을 수 없습니다. 그래서 감각과 생각으로 벌어지기 이전의 상태를 회복하여야 합니다. 무극이자 태극인 상태로 돌아가야 합니다. 여기에서 고요하면서도 뚜렷한 상태가 되어집니다. 정신이 차려집니다. 정신이 차려져야 감각과 생각이 말을 듣습니다. 정신이 차려진 상태에서 옵션이 걸립니다. 정신이 차려진 상태에서는 해결되지 않을 일이 없습니다. 막히고 괴로울 일이 없습니다. 전지전능하고 무불통지입니다. 이것이 본래 우리가 타고난 잠재 능력입니다. 이것이 인간성 회복입니다. 이것이 인간개발 자아완성의 길입니다. 봄 십칠 감각계발을 왜 해야 하는가? 봄 십칠 감각계발을 왜 해야 하는가? 현재 당신은 생각이 끊임없이 일어나는 상태로서 생각이 감각이 일어나지 못하도록 억누르고 있는 상태에 있습니다. 그러므로 감각을 살려내어야 합니다. 감각을 살려내는 방법이란 감각을 일깨우고 활성화하는 것입니다. 감각을 살려내는 방법이란 무엇입니까? 자기의 말소리를 자기가 듣는 것이 감각을 개발하는 첩경입니다. 일상생활에서 자기의 말소리를 듣는 것은 그동안의 버릇으로 인하여 대단히 어렵습니다. 그래서 책 읽기를 통하여 자기가 읽는 소리를 듣는 과정을 통하여 눈으로 글씨를 보고 본 그대로를 입으로 발음을 하고 나오는 소리 그대로를 귀로 듣는 연습을 하는 것이 감각을 개발하는 첩경입니다. 이렇게 하여 감각이 개발되면 일상생활 가운데서 자기의 말소리가 들리기 시작합니다. 자기의 말소리가 들리기 시작하는 순간이 감각이 생각을 이기는 순간입니다. 이 순간이 생각에 억눌려 있던 감각이 놓여나는 순간인 것입니다. 생각에 억눌려 있던 감각이 생각을 뒤집어 엎고 승리를 거둔 순간인 것입니다. 그러한 순간 본연의 자기가 깨달아집니다. 무심 일심의 정체를 항상 존재해왔던 그 상태를 드디어 깨닫게 됩니다. 상극의 관계에 있던 생각과 감각이 하나로 조화 통일된 무극이자 태극인 상태를 깨닫게 됩니다. 각각 놀던 감각과 생각이 둘이 하나가 되면서 원이 이루어집니다. 이것이 우주 만유가 창조되고 유지되고 소멸된 근본 자리입니다. 그것이 본연의 자기입니다. 본연의 자기는 감각계발로 인하여 드러나고 깨달아집니다. 그래서 감각계발을 하여야 하는 것입니다. 생각에 억눌려 무디어지고 무의식이 된 감각을 살려내지 않고서는 본연의 자기를 깨달을 수 없습니다. 그래서 감각과 생각으로 벌어지기 이전의 상태를 회복하여야 합니다. 무극이자 태극인 상태로 돌아가야 합니다. 여기에서 고요하면서도 뚜렷한 상태가 되어집니다. 정신이 차려집니다. 정신이 차려져야 감각과 생각이 말을 듣습니다. 정신이 차려진 상태에서 옵션이 걸립니다. 정신이 차려진 상태에서는 해결되지 않을 일이 없습니다. 막히고 괴로울 일이 없습니다. 전지전능하고 무불통지입니다. 이것이 본래 우리가 타고난 잠재 능력입니다. 이것이 인간성 회복입니다. 이것이 인간개발 자아완성의 길입니다.